Lady, everybody clap your hands, do some more. Gentlemen, everybody clap your hands, old school music. 안녕하세요. 아, 소개, 자기소개?
네.
아, 저는 뭐 랩하는 엘리펀디라고 합니다. 뭐 다른 말로 뭐 소개를 할까 했는데 뭐 다른 말로 할 건 없는 것 같고, 예, 랩하는 엘리펀디라고 합니다.
음, 엘리펀디가 무슨 의미인가요?
<laughs> 사람들이 지금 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고 그거 유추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되게 간단해요. 제 이름이 본명이 상아다 보니까, 예, 진짜로 코끼리 그 상아거든요. 예, 그래서 elephant와 그리고 D는 예전에 쓰던 닉네임의 약어고, 그래서 스펠링을 바꿔가지고 그 fun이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그냥 즐겁게 음악하자는 뭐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
음, 아,
예, 저는 엘리펀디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. 잠시 후에 한 곡 끝나고 홍보 또 하나 하겠습니다. 가자. 박수! Yeah! What's up? Yeah, 괜찮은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더라. 여기는 감자동 마이크! 꽤나 많은 시간들이 흘렀어. 왜 지워지지 않지 모르겠어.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괜찮다고 생각하며 열심히 살았는데 공감은 가지 않나 봐. 모든 것은 시간이 해결해준다는 말을 굳게 믿으며 살아가는데 요즘은 이러지를 왜 이러지 않은 건지. 아이 무엇을 해도 머리에서 떠나지를 않고 어디를 가도 지워지지 않는 흔적. 숨을 쉬어 이럴 줄 알았. 싫어 말이야 그게 말이야. 다시 내게 돌아와줘 보고 싶어 수없이 너의 호흡을 들락날락 목소리가 듣고파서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기를 만지자 혹시나 연락이 올까봐 365일 24/7 항상 켜줘 별만 받을까 두려워 다가가지 못하겠어. 보고 싶어 너의 따뜻한 품과 미소가 그리워. 너의 웃음이 살아있는 어느 사진들을 왜 버렸는지 보고 싶을 때 이제는 어찌 해야 하나 하나 남은 사진만이 안도감을 안겨주는 그날 가샤 비비티도 평범한 사사만큼 함께한 시간들이 평범해질까봐 다 잊었다 했었어. 그런 줄만 알았어. 행복하다 했었지.
가장 기억에 남았던 관객 있으신가요?
관계
네.
관객이라 뭐, 네, 있죠.
음,
아버지? 네.
음,
제가 춤추다가 이제 랩을 했는데 랩 공연 처음 보러 오셨을 때가 있는데 그때 이제 아버지가 칭찬을 하셨죠.
음, 음,
네, 칭찬을 하셨는데 물론 그때는 이제 대학생 때라 가감없는 칭찬이었겠죠?
음,
예, 지금은 <laughs> 지금과는 좀 다른 칭찬, 지금은 뭐 칭찬 같은 거 안 하시는데, 예, 어쨌든 그때 좀 기억에 아직도 많이 나요.
네. 음.
Everybody clap your hands, 두 손 모아. Lady, everybody clap your hands, 두 손 모아. 두 손 모아. Lady, everybody clap your hands, 두 손 모아.
공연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점은 뭐가 있을까요?
제일 힘들었던 점이라. 예전에는 뭐 공연하고 이러면 뭐 제일 힘들었다 뭐 이런 걸 좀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 사실 지금은 힘들다고 생각하는 게 별로 느껴지지 않아요. 이유는 아무래도 제가 진짜로 이제는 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예 이 바닥에 딱 뛰어들고 나니까 택한 것 자체가 되게 재밌고 행복한 거라고 생각을 해서 뭐 그렇게 힘들다 뭐 이런 거는 좀 없네요. 아름다운 사랑의 바다로 함께 쉬자. Feel your love, oh my love. 세레나데 여러분을 위한 사랑도 네. 불타는 토요일 코리아.
지금은 최성아님의 메리트 장점이다. 그 뭐가 있을까요?
장점.
네.
예전에는 제가 라이브를 되게 잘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좀 거만한 건방져진 건지는 잘 모르겠었는데 그때는 그게 제가 진짜 잘하는 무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재능이 없는 거?
음,
그러니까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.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재능이 있다고 생각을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. 네.
음,
그냥 공부도 뭐 남들보다 그냥 뭐도 남들보다 뭐 운동 뭐 모든 게 다 선택한 것 자체가 재능을 가져서 나는 남보다 더 뛰어나구나라고 생각한 게 하나도 없었는데 그것 때문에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진짜 되게 빠져서 노력했다 이게 아니라 진짜 재밌게 집중을 하고 많은 시간을 할애하다 보니까 뭐 남들보다 잘하는 것도 생기고 거기에 부족한 점도 생긴 거.
음,
그러니까 가장 최고의 장점이 진짜 단점이고 극복해야 되는 건데 재능이 없는 거. 음악에도 재능이 없고 근데 뭐 누구보다 좋아하는 거?
오늘 위해 사랑 노래 감자동 마이크 in the house, yeah. 손가락집 나는 다섯 손가락. 그대만 곁에 있으면 난 세상을 다 가진 듯해. Oh my love girl, 나의 세레나데 들어.